미 CIA 북 탄도미사일 개발, 경제난에도 국방예산 GDP의 30% 차지. 북한이 만성적인 경제난에도 국내 총생산의 20에서 30%에 달하는 국방예산을 쓰고 있다는 내용의 미국 정보당국 보고서가 나왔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개발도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이다. 21일 미국의 소리 방송에 따르면 미 중앙정보국은 최근 갱신한 국가별 현황 보고서에서 북한이 2019년 이래 탄도미사일 개발을 계속해왔다며 2021년 기준으로 북한에 확대되고 있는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는 근거리 탄도미사일과 단거리 탄도미사일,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중거리 탄도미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포함된다고 밝혔다. 또 올해 기준으로 북한의 정규병력은 육군 95만에서 100만 명, 공군 11만에서 12만 명, 해군 6만 명, 전략군 1만 명 등 총 110만에서 130만 명에 달할 것으로 평가했다. CIA는 북한의 역내 도발적 군사 행동과 태세가 국제사회의 큰 우려를 불러일으킨다며 대규모 군비 지출과 탄도미사일, 핵 프로그램 개발로 인해 투자와 민간 소비에 필요한 자원이 소모됐다고 지적했다. 과도한 군비 지출이 만성적인 경제난의 핵심 배경이라는 분석도 내놨다. CIA는 북한의 국방 예산이 전체 GDP의 20에서 30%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했다. CIA는 북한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고립됐으며 아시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라고 평가했다. 아울러 북한이 2002년부터 민간 시장에 대한 제한을 일부 완화했지만 주민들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은 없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산업자본 재고는 수년간의 투자 부족과 유지보수 부족 등으로 거의 회복 불능 상태이며 산업과 전력 생산은 1990년 이전 수준에서 정체된 상태라고 밝혔다. 북한의 전력은 북한 전체 인구의 26%, 도시 인구의 36%, 지방 인구의 11%에만 공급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2019년 기준 북한 내 휴대폰 가입자 수는 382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14.9%에 불과하다고 보고서는 전했다. CIA는 북한 정권의 최우선 목표는 강력한 정치적 통제이며 이는 북한의 현 경제체제에 대한 변화를 억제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강지원 기자 이메일 주소.